Hello everyone, I'm your Mind Power Specialist Sunghee Cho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 파워 specialist 조성희입니다. 우리 마음근육 강화 프로젝트 100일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60일차 변화의 3단계가 끝나는 60일차였습니다. 변화의 3단계 60일차는 나를 응원하는 시간이었죠. 그래서 60일차 저희가 끝나고 댓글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의 변화를 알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그런 생각 변화 그리고 삶에 있어서의 변화를 읽어가면서 제가 마인드파워 이 채널을 정말 잘 시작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렸고 그리고 정말 보람됐고요. 정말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변화를 실질적으로 자각하시고 그리고 이뤄가시는 모습들에서 되게 많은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더욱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더 많은 것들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말로 다 모든 분들께 다 드리고 싶지만 저희 선정 기준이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 매니저님들과 제가 함께 리뷰를 해서요. 총 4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원래는 사실 3분을 선정하려고 했는데요. <laughs> 한 분을 더 추가해서 총 4분을 선정을 했고요. 저희 아래 4분 보이시죠? 유니스님, 그리고 블랙 이글스님, 윤종춘님, 그리고 이명진님. 선정되신 이 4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4분께서는 저희 카카오톡 제 플러스 친구가 있습니다. 조성희 마파영 치시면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하셔서 이 톡으로 보내실 수 있거든요. 이 성함과 그리고 휴대폰 번호, 주소를 정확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 스페셜한 마인드스쿨에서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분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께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변화를 써주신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 그리고 축하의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의 힘을 받아서 저도 변화의 4단계 이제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변화의 4단계는요. 나를 확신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확신해주는 거죠. 그래서 나를 믿어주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는 대로 된다라는 섹션입니다. 그래서 변화의 4단계 61일부터 80일까지는요. 나를 끊임없이 하루하루 조금씩 확신해주고 믿어주는 시간입니다. 우리 정말 기대되지 않습니까? 잠재의식은 내가 믿어주는 만큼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잠재의식 속에 나를 그동안 응원을 하셨다면 이제는 나를 확신해주면서 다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변화의 4단계 첫 번째 61일차 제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y 61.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내 영혼의 선장이다. 끝을 알 수 없는 구덩이처럼 캄캄한 어둠이 나를 덮고 있는 이 밤, 신이 어떤 존재이든지 간에 나는 굴복하지 않는 내 영혼에 감사할 뿐이다. 견디기 어려운 상황에 빠져 있을 때에도 나는 움츠러들지도 크게 울음을 터뜨리지도 않았다.
불운의 몽둥이에 얻어맞아 머리에 피를 흘릴지라도 고개를 숙이지는 않았다. 분노와 슬픔 너머에서 죽음의 공포가 내게 손짓하지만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내 앞에 놓인 좁은 문이 어떤 것인지, 어떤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지는 중요치 않다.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내 영혼의 선장이다. 자, 윌리엄어니스트헨리의 글이죠. 제가 윌리엄어니스트헨리의 이 문장을 너무나 좋아하는 문장이기도 하고요. 일전에 예스24에서 7문 7답이라고 해서 그때 질문을 한 적이 있으십니다. 어떤 문구를 가장 좋아하냐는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제가 이 문구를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I'm the master of my fate. I'm the captain of my soul. 이게 무슨 말이죠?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master of my fate 하면 내 운명의 주인이죠. 주인이면 내 영혼의 선장이다. Captain of my soul. 정말 아름다운 말이죠. 내 영혼의 선장, 선장으로서 내 영혼을 노저어서 가는 것입니다. 이 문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문구 자체도 좋지만 전체 시를 여러분께서 정말 가슴으로 느끼시면서 읽으신다면 더더욱 이게 와닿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훨씬 더 감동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지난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수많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이것을 선택하겠다라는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좋은 호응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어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것을 선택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을 알 수 없는 구덩이에서 캄캄한 어둠이 나를 덮고 있는 이 밤에 나는 굴복하지 않는 내 영혼에 감사할 뿐이다. 내가 어떤 상황이든 간에 나는 이 영혼에 감사한다라는 이 마이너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플러스를 선택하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죠. 세 번째 단락을 보시면요. 불운의 몽둥이에 얻어맞아 머리에 피를 흘릴지라도 고개를 숙이지는 않았다. 나는 어떤 상황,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 피를 흘리는 이 상황에도 불구하고 나는 고개를 숙이지 않는 것을 선택했다. 난 당당히 플러스를 선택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단락 보시면요. 내 앞에 놓인 좁은 문이 어떤 것인지, 내 어떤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지는 중요치 않다. 내 앞에 어떤 상황이 오던 그것은 나에게 중요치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내 영혼의 선장이다. 나는 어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영혼의 선장으로서 당당히 노져갈 것이다라는 그런 당당한 의지, 내가 내 운명을 개척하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참으로 참 멋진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선택한 그 삶, 어떤 상황에 놓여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기꺼이 이 삶을 나를 위해서 선택하겠다라는 그 적극적인 의지가 내 마음속에 있으신가요? 내가 그냥 사는 대로 생각을 하면요, 그 상황에 이끌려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선택한다면 내가 내 삶을 이끌어가는 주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주인의 삶을 선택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마음 근육을 저와 함께 이렇게 탄탄히 하시면서 여러분은 운명의 주인으로서 가시겠다라고 당당히 선택을 한 것이죠. 이 글을 보면서 제가 생각난 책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잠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이 한동안 굉장히 유명했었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폰더씨의 위대한 하루입니다. 이 폰더씨의 위대한 하루에서는요, 7가지 결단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7가지 결단 중에 지금 우리 61일차와 관련돼서 어떤 한 가지 결단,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한다라는 그 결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고 싶었습니다. 또 감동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제가 읽어드리는 동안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들으시면서 가슴에 다시 한번 새기고 느껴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한다. 어떤 현자가 이렇게 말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이 말이 진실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오늘 한 걸음을 떼어놓는다. 너무 오랫동안 내 발은 망설여왔다. 바람의 풍향을 살피면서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뒤로 갈까, 앞으로 갈까 망설였다. 바람이란 무엇인가? 사람들의 비판, 비난, 불평, 이 모든 것이 바람의 요소다. 하지만 바람의 풍향 따위는 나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 방향을 결정하는 힘은 나에게 있다. 오늘 나는 그 힘을 행사하겠다. 나에게는 결정되었다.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한다. 나에게는 단호한 의지가 있다. 나는 미래의 비전에 대하여 열정을 가지고 있다. 나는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새날에 대한 흥분과 성장과 변화의 기회를 생각한다. 나에게는 단호한 의지가 있다. 나는 기다리지 않겠다. 이제 나는 단호한 마음으로 결정을 내린다. 나는 두려움이 없다. 나는 이제 앞으로 나아갈 뿐 뒤를 돌아다보지 않는다. 내가 내일로 미루는 일은 결국 모레로 미루어지게 된다. 나는 시간을 끌지 않는다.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문제는 내가 그것을 직접 대면하는 순간 축소된다. 내가 조심스럽게 엉겅퀴를 잡는다면 그 가시가 나를 찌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있는 힘을 다해 힘껏 움켜쥔다면 그 가시는 바스러져 먼지가 되고 말 것이다. 나는 기다리지 않겠다. 나는 미래의 비전에 대하여 열정을 가지고 있다. 나의 길은 결정되었다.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한다. 여러분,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한다. 이 글 일부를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마음속에 어떻게 불끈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하겠다라는 힘이 느껴지시나요? 나의 길은 결정되었다입니다. 그것은 결국 내가 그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내 운명을 내가 개척하겠다라는 아주 단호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언급하죠. 나에게는 단호한 의지가 있다. 나는 단호한 의지로 내 운명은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어떻게 확장하고 내가 어떻게 나 자신을 바라보고 내가 이것을 당당하게 선택하면요, 그것대로 내 인생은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여러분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그렇습니다. 내가 내 비전, 내 미래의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기꺼이 이렇게 살 것이다 라고 선택하고 명령하고 내가 그것을 위해서 당당히 나간다면 반드시 그 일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4단계의 나를 확신하는 시간 61일차에서는요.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다 라고 기꺼이 선택하면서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윌리엄어니스트헨리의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며 내 영혼의 선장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느껴보시면서 우측에 필사를 해보시고요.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고 내 영혼의 선장이다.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20일차를 또 이렇게 나를 확신하신다면 여러분 안이 정말 더더욱 단단해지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많이 힘이 나시고 도움이 되셨나요? 4단계 나를 확신하는 시간 61일차 새롭게 시작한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당첨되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다시 멋지게 나아가서요. 우리 변화의 4단계가 끝났을 때는 우리 모두 다 또다시 믿음으로 이 마음속이 단단하게 채워있는 우리를 상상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Okay, everyone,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so, so much for being with me as always. And I love you guys. You know that. I will see you next time. Have an amazing, amazing, happy day. I will see you. Bye-bye. Bye.